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날은 축복의 날입니다. 은총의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이 시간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만 입이 내게 있어도 하나님의 그 은혜 사랑 다 표현할 수 없고 찬송할 수 없습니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날마다 순간마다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로 우리의 경건과 믿음을 표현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모든 것 하나님 손에 맡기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은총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맡겨주신 본분 사명 잘 감당케 하옵소서. 주의 성령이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이 저의 삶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나누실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눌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깜깜한 날들이 많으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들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이 전도서는 한마디로 어, 우리에게 지혜자의 삶을 가르쳐 줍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 인생, 어떤 인생이라고 했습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헛되고 헛된 인생, 우리의 지혜도 다 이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어, 이 세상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참된 만족, 인생의 의미, 인생의 목적을 이룰 수 없다. 성취할 수 없다. 아, 죽음 앞에 직면할 때 모든 것은 헛되게 되고 만다. 자, 이런 인생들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경영하는 것인가. 아, 이 지혜자가 이 코엘렛이라고 하죠. 이 원어에 우리에게 지혜 선생으로서 우리에게 이 가르쳐 줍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어, 좀 난해한 부분인데요. 어, 우리가 이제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십일 장 일 절에 여기 보면 네 떡을 물에 던져라, 그 도로 찾는다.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주라. 재앙이 땅에 임하느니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자, 이것은 주로 구제와 선행과 관련해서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이 있고, 어, 또 어, 이 삼 절 사 절 보면 이 재앙이 우리 인생에 살다 보면 재앙이 언제 임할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 재앙에 대비해서 오늘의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경영을 하든 그 재앙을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것은 예를 들면 어, 해운, 바다에서 배를 띄워서 하는 사업, 해운 사업이죠. 그런 사람들이 부지런히 배를 띄우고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살면 어려울 때라도 이제 나중에 그 이 보수를 받게 되는, 그 땀, 땀 흘림의 대가를 받게 되니 열심히 배를 띄우고 해라. 그러면 그 보상을 받게 된다. 자, 이런 가르침이다 라고 보는 시각이 있고, 또 이제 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구제와 선행, 자, 떡을 물에 띄워보내면 이제 그것은 하나의 선행이다 인 거죠. 구제라는 거죠. 그럼 그것을 도로 찾는다. 그러면 우리가 그 보상을 받는다. 상을 받는다. 인정을 받는다. 그러니까 구제하고 선행을 베풀 때 베풀어야 된다. 저는 이 말씀 두 가지 다 어, 크게 잘못됐거나 잘못된 적용이라고 보지 않고 두 가지 다 적용되는, 다 틀리지 않는 지혜자의 삶이라고 봅니다. 어, 특별히 이 말씀은 후자 쪽에, 저 역시 후자 쪽에 이 지혜서의 저자, 이 전도서의 저자가 앞선 이 본문에서 몇 군데에서 그런 부분을 얘기했죠. 헛된 인생을 살 때 하나님 앞에 무엇이 남는가? 그것은 선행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 인생에 살면서 이 선행을 우리에게 덕목으로, 명령으로 가르쳐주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 네가 선행을 하고 구제하면 반드시 그 상이 있다. 그리고 선행하고 구제하되 더 많이 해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선행과 구제도 재앙이 임하면, 네가 재앙을 당하며 그러면 그 나눌 것조차도 나눌 수 없게 되고 또 그 사람이 재앙으로 인해 죽어버릴 수 있어요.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재앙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것, 할 수만 있으면 나눠라. 더 많이 나눠라. 구제해라. 선행해라. 사랑을 나눠라. 축복을 흘러보내라. 그럼 그게 보상으로 돌아온다. 하나님 갚아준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듯이 이제 언제 재앙이 올지 모르니까 돈, 이런 재물이 있으면 묶여두지 말고 이것을 투자해라. 이곳 저곳 지혜롭게 투자한 것이 나중에 이쪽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이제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이쪽에서 투자한 것으로 인하여 네가 위기를 넘길 것이다. 자, 이 말씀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틀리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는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 미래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것, 예비하는 것이 지혜자의 삶이다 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제도 선행도 할 때 해야 된다. 재앙이 오면 네가 하고 싶어도 못한다. 기회가 있을 때, 물질이 있을 때, 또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 나누고 구제해야 된다. 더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이 해라.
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게 지혜로운 삶이라는 거죠. 자, 우리 물질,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소유의식을 가져서는 안 돼요. 내가 가진 것 하나님 맡겨준 거예요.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자는 주인이 맡겨주신 의도대로 주인이 쓰시고자 하실 때 쓰도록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고 청지기의 삶, 청지기의 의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무슨 물질이라든가 이런 거 있을 때도 그 물질을 지혜롭게 잘 활용해서 어려움이 왔을 때 그 활용한 것으로 인하여 대비를 할 수 있다. 그런 지혜도 우리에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삼, 사, 오 절 이런 자연계의 변화, 계절의 변화, 식물, 동물, 이런 바람 하나까지, 구름의 이동까지, 비가 내린 거, 싹이 난 거, 나무가 쓰러진 거, 파종하는 거, 이 모든 바람의 길, 심지어는 이 태 속에 자라는 아이가 얼마나 클 것인지, 몇 킬로, 어떤, 어떻게 클 것인지, 언제 나올지, 어떻게 자라는지를 우리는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만사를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요? 우리 인생의 지식의 한계, 우리 인생의 지혜의 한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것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 세상 살면서. 만사, 만물의 그 이동, 변화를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은 자연계, 영계, 의식세계, 무의식세계, 모든 세계를 하나님은 주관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에 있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인생이 뭐냐? 우리가 모르는 것들, 우리가 이 자연계, 태 속에 자라는 아이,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영역, 하나님의 주권 영역, 거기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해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받아들여라. 이게 지혜자다. 그리고 앞에 말한 대로 사업에 투자를 하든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잘 이렇게 뭐 재테크를 하든, 그리고 구제, 선행, 베풀고 나누든, 이것도 어떻게 하라고요? 때가 있을 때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풍세가 살펴본 자는 파종하지 못한다. 자, 바람이 분다고 해서 지금 파종해야 될 시기인데 파종을 안 해버리면 이 바람은 잠깐 방해되죠. 왜? 파종할 때 이렇게 씨를 뿌리다 보면 이 씨가 좀 날아갈 수가 있어요. 이런 어떻게 보면 좀 방해죠. 근다고 해서 이제 파종해야 될 때 안 해버리면, 조금 이 바람의 방해가 있다고 안 해버리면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수할 때 비가 내리면 내린다고 해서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아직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몰라요. 추수 때가 거의 비가 안 내리는데 비가 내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인생사입니다. 우리는 자연계 바람의 이동 어떤 거 하나 우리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라니냐 현상이니 엘니뇨 현상이든지 기상이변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갑자기 십이월 달에 태풍이 오기도 하고 우리는 몰라요. 그런데 파종해야 될 시기 바람 따지고 또 추수해야 될 때 지금 구름이 끼어 있다고 해서 추수해야 할 때 안 해버리면 어떻게 하죠? 거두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방해가 조금 있더라도 추수할 때 추수하고 파종할 때 파종해야 된다. 이것저것 따지고 투자할 때, 구제할 때, 나눌 때 기회를 놓치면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기회가 있을 때라는 겁니다. 적당할 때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무슨 일이 무르익었거나 완벽하게 되어서 하려고 하지 마라. 그런 겁니다. 그 주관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영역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실 때를 놓치지 말고 파종하고 추수해라. 구제를 하든 사업이 하든 이때다 싶을 때 하나님께 맡기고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계절을 주관하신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는 그 일을 실행하라. 도전해라. 지혜자가 이렇게 우리 인생의 지혜를 가르쳐준다니까요. 얼마나 고마운 코헬렛 선생입니까? 이게 말씀이고 이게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자, 올해 우리가 한 해가 지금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오늘 십이월 이제 마지막 세모의 결목인데요. 올해 우리가 하기로 했다가 못한 것, 좀 방해가 있다고 해서 못한 것, 미룬 것, 지금이라도 그 부를, 그 부분을 잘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이제 칠 절 팔 절에 보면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산 것, 가능하면 오래 산 것도 축복이라는 거죠. 이 여러 해를 보는 것, 이 빛을 보는 것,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다. 이거 축복이다. 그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울지어다. 이게 이 장수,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 허무한 인생이에요. 유한한 인생이에요. 빨리 가요. 그, 그런 이런 인생 속에서도 우리가 장수하는 것, 이건 복이라는 거죠. 은총이라는 거죠. 이럴 때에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다. 이거 이 땅에서 오래 산 것 축복이고, 그렇지만은 너희들이 기억해야 된다. 깜깜한 날들이 온다는 거죠. 많다는 거죠. 그건 뭐예요? 우리 인생에 죽음의 날이 곧 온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씀은 지혜자가 우리에게 강조하죠. 인생을 즐겨라. 그 뒤에 말씀이 나오죠. 인생을 또 즐겨라. 그리고 무엇이에요? 미래를 대비해라. 하나님 앞에 설 날을 대비해라. 이거예요. 현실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내일 일을 모른다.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고 너희가 할 일은 오늘 현실에 충실, 충실하는 거다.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는 것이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이게 지혜자다. 이 땅에서 장수하는 것 복이고 은혜다. 누려라. 그러나 죽을 날이 빨리 온다는 것도 기억해라. 그러니까 미래를 준비해라. 하나님께 설 날을 준비해라. 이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젊음의 때, 청년의 때 구 절 십 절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을 던져주는데, 여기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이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할 줄 알라. 자, 무슨 말입니까? 청년의 때, 어린 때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때는 꿈을 꾸는 시기예요. 소망을 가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황금기예요. 아주 좋은 시기예요. 청년의 때. 그런데 이 청년의 때도 헛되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지나간다는 거죠. 이것도 빨리 지나간다. 그러니까 이 지나간 너희 청년의 때에, 어릴 때에 너희들 즐겁게 살아라. 즐겁게 살아라. 응? 누리며 살아라. 왜? 그 청년의 때 지나가고 나면 다시는 청년의 때가 오지 않는다. 이게 인생 아닙니까? 인생은 한때예요. 청년의 때도 한때, 노년의 때도 한때. 우리는 다시 돌이킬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년의 때, 어릴 때 꿈을 갖고 소망을 갖되 즐겨라. 그러니까 그때 경험을 하는 거죠. 취미 생활을 하는 거죠. 어? 관광도 하는 거예요. 자연 만물을 보고 뭐 자연을 벗삼아서 친구들끼리 놀기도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고, 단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무엇입니까? 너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살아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요. 청년의 때에, 어릴 때에 마음껏 놀고 즐기고 네 눈이 원하는 것 해라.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라. 이 말은 뭐예요? 자유는 누리되 방종은 하지 마라. 인생의 청년의 때 다시 오지 않을 그 어린 때 청년의 때를 즐기며 너희들이 살 때에 미래를 준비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의 심판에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라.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 의식하고 두려워하면서 살아라. 방종이나 향락으로 빠지거나 음욕으로 빠져서 죄질을 짓지 마라. 정욕으로 네 인생 망치지 마라. 더 무서운 책임, 더 무서운 하나님 의식, 하나님 경외 의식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 있는 자유입니다. 방종이 아니에요.
이, 이게 지혜자가 우리에게 권면해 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청년 때 다시 오지를 않을 청년 때 다양한 경험도 해봐라. 여행도 해보고. 그런데 죄는 짓지 말아라. 방종으로 가지 마라. 향락과 음란으로 빠져서 네 인생 하나님 앞에 버림받지 않도록 네 청년 때 금방 간다. 죽음도 가까이 온다. 하나님께 설 날이 다가온다. 언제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기억하고 창조주 앞에 설 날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며 살아라. 얼마나 우리에게 지혜자가 아주 정신을 바짝 나게 하는 말씀의 권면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을 즐기기를 원하셔요. 그러나 자유를 주셨지만 책임도 주셨어요. 마음껏 방종하고 죄짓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노 금하시고 있어요. 그게 우리를 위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거룩 앞에, 하나님의 심판 앞에 우리가 죄를 따라 방종으로 향락으로 가다가 멸망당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리 하나님께서 은총으로 이 경계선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십이 절에 네 근심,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해라. 즐겁게 살아라는 거예요. 근심, 슬픔 네 마음에 자리 잡지 않도록 해라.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우리 자녀들 어렸을 때, 청년의 때 너무 스트레스 주면 안 돼요. 특히 우리 한국 사회는 스트레스가 많죠. 뭐, 무엇입니까? 입시에 대한, 시험에 대한, 자격증에 대한, 그리고 졸업하면, 대학교 졸업하면 또 취업에 대한 이 미래의 불투명, 많은 근심이 있어요. 그런데 근심 두지 마라. 청년의 때에 다 지나간다. 즐겨라. 인생의 낙을 찾아라. 그죠? 기쁘게 살아라. 그러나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근심은 갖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게 살되 뭐예요? 악은 물, 오지 못하게 하라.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어릴 때 검은 머리는 인생의 이 청년기, 어릴 때입니다. 지나간다. 죄짓지 마라. 악은 멀리해라. 그러나 근심은 다 벗어 던져라. 스트레스 받지 말고 현실에 만족하며 즐겁게 낙을 누리고 살아라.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검은 머리 금방 지나간다. 흰머리 된다. 미래에 대비해라. 오늘 충실히 살아라. 감사 살아라. 누리며 살아라. 단 죄짓지 말고 하나님 기억하고 방탕 향락으로 빠지지 말고. 이게 바로 지혜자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혜자의 말씀, 지혜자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또 권면해 주시고 지혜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내일 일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충실하고 오늘 감사하고 오늘 즐거워하고 오늘 누리고 오늘 만족하고 하나님 기뻐하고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죄짓지 않게 하시고 향락과 방종으로 타락으로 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 설날 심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젊은 때가 금방 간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미래를 준비하고 하나님 장래를 준비하는 영혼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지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